근데 거울 안 돌려도 되나요?
거울을 못 돌려요.
아, 그렇군요.
거울을.
아, 네.
네, 거울을 못 돌리고 제가 돌아다니면서 할 겁니다.
아유, 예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프세요?
아유, 괜찮습니다.
아이고, 예. 머리가 좀 엉커져서 그래요.
아, 네. 제가 바쁜 스케줄 탓에 관리를 잘 못하고 있거든요, 평소에. 선생님의 꿈을 마음껏 펼쳐주세요.
예, 지금 잘 있어가지고요.
두루에게 꿈을 펼칠 생각이 없어 보이신다.
사실 제가 오늘 영화 촬영을 하거든요.
예, 그러세요.
네. 아, 그래서 좀 이쁘게 나와야 돼가지고. 그래서 알아보니까 선생님께서 여기서 제일 이제 솜씨가 좋으시다는 소문을 듣고 제가 찾아왔어요.
꾹 다문 선생님의 입술이 대답을 대신한다.
진짠데. 아, 제가 여기 왼쪽 얼굴이 잘 봤거든요. 네, 네.
조용히 좀 가만히 좀 있어 두루야.
예, 예. 제가 그 뭐야 중안부가 좀 짧고 약간 눈썹 사이가 눈과 눈썹 사이가 좀 거리가 있는 편이라 좀 동안이에요. 저 같은 손님은 좀 처음 받아보시죠?
네, 선생님 대답 안 하셔도 됩니다.